이 소재는 플라스틱 중에 가장 안전한 소재인 PP 소재인데, 이 소재는 그린피스에서 가장 안전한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기준을 만들었고요. 이 피피는 이제 영하 이십 도에서 뜨거운 거 백 도까지도 사용이 가능한 컵이고요. 어, 이것이 만약에 이제 재활용이 되면 장난감이나 뭐 자동차 부품이라든지 이런 플라스틱으로 다시 재자원 선순환이 됩니다. 네. 이 컵마다 고유 큐알이 있고요. 그것을 통해서 몇 회 사용했는지가 추적이 됩니다. 그래서 이백 회 사용된 컵은 저희가 따로 모아서 매각 처리를 하게 됩니다.
원래는 텀블러도 많이 사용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텀블러는 제가 쓰고 난 다음에 설거지해야 되는 어려움도 있었는데 이 컵 같은 경우는 제가 사용하고 반납을 하면 이제 알아서 세척을 해주고 다음에 사용을 하게 되니까 그게 좀 편리했고요. 그리고 일반 컵에 비해서 이제 내구성이 좋다 보니까 어, 뜨거운 음료수를 먹을 때도 컵이 많이 물러지지 않고 그래서 조금은 더 어, 편하게 사용하는 것 같아요.